네, 연립 2차 방정식 소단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립 2차 방정식 대입법을 이용하고 있죠. 자, x 플러스 y가 1이라고. 그런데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13이다. 자, 그럼 대입법을 해야겠죠. Y는 1 마이너스 x야. 여기다 대입하자. 그럼 x제곱 더하기 1 마이너스 x의 제곱은 13이야. 자, 전개해보면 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3이 0이야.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2는 0이야. 좀 좁네요. 여기다 다시 올려 쓸게요. 자, x제곱 양변을 2로 나눕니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은 0이야. 인수분해가 돼요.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2는 0이야. 그럼 x 값이 얼마일까요? 3 또는 마이너스 2야. 답이 나왔습니다. 어때요? 대입법해서 2차 방정식 풀면 끝나는 거죠. 두 번째 문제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를 할까? y는이 좋을 것 같아요. Y는, 자, y는 할게요. Y는 넘어가고 넘어가면 2x 마이너스 1. 자, 얘를 y자리에다 이렇게 넣었어요. 자, 여기다 올려 쓸게요. 3x제곱 더하 빠이 빼기 y제곱이에요. Y제곱이 여기 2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2. 어? 어떻게 뭘 할까? 안 돼요. 그냥 전개하세요. 제곱 빼기 제곱 이런 거 떠올리지 마세요. 3x제곱 마이너스 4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니까 플러스 4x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부호까지 같이 넣어줬습니다. 얘 이항해서 마이너스 2는 0 정리해 줄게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은 0. 앞에 마이너스 보기 싫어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 인수분해 되네요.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1은 0. 다 됐습니다. 그럼 x가 얼마지? X는 3 또는 1이야 라고 또 2차 방정식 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내면 안 되는데, 아까 나 이거 잘못했네요. X 끝내면 안 되는데 죄송해요. 순간적으로 착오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끝내면 안 되죠. 지금 우리 그거 하는 게 아니죠. 각각의 y값도 구해야겠죠. Y값까지. X가 3일 때, x가 마이너스 1일 때 각각의 y값. 둘이 더해서 여기 y는 1-x였어요. 1-x니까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여기서 y는 1-x니까 3이고 이렇게 해서 두 개의 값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x값 찾았다고 끝이 아니죠. x가 3이랑 2가 1이 나왔으면 각각의 y값도 구해야겠죠. Y가 얼마인데? 2x-1이야. 3, 2, 6 빼기 1에서 5가 나왔고요. 여기서 y값은 1을 대입하면 2, 1은 2에서 1 뺐으니까 1. 이렇게 두 개의 답을 찾는 거. 여기까지가 우리 할 일이겠죠. 자, 3번 봅시다. 여기도 똑같이 할 거예요. 이번에 x를 대입해야겠네요. X는 1-2x를 대입해 보도록 하죠. 여기다가 x는 여기도 대입해야 되고 여기도 대입해야, 두 번 대입해야 돼요. 자, 1-2x의 제곱 더하기 1-2x 곱하기 y는 21. 전개할게요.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그 다음에 내가 여기 y를 왜 썼어? 죄송해요. X는 여기 y인데 죄송합니다. Y, y, y. 네, 이런 일이 있네요. 그쵸? X는 1-2y니까 그럼 여기도 y, y 됐습니다. 그 다음 여기 정리하면 y 마이너스 2y 제곱 마이너스 21은 0. 자, 정리할게요. 자, 4y 제곱 마이너스 2y 제곱 합치니까 2y 제곱. 그 다음에 y항은요, 마이너스 4y가 있고 플러스 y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3y. 그 다음에 플러스 1 있고 마이너스 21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20은 0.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인수분해가 됐으면 좋겠네요. 될까요? 해볼까? 자, 2랑 1일 거고요. 그 다음에 4, 5, 20 하면 될까요? 4, 5, 20 갖고는 4, 2, 8 되네요. 4, 2, 8에 5, 1, 5, 5. 그럼 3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2, 2y 자꾸 헷갈리네. 2y, y. 그 다음에 2랑 4랑 곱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4, 여기는 플러스 5는 0 이렇게 됐습니다. 맞죠? 자, 그럼 y 값이 뭐가 나와요? Y 값은 마이너스 2분의 5 또는 y equal 4가 나왔어요. 그게 끝이 아니죠? X 값도 찾아야 됩니다. X 값은 뭐야? 1 마이너스 2y. 자, 여기다 2를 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2를 곱하면 5가 되고요. 그럼 x는 6이 될 거고요. 자, 여기서 x값은 마이너스 2y에서 1을 빼니까 4, 2, 8을 빼서 마이너스 7. 이렇게 답이 나왔습니다. 두 개의 답이 또 나왔어요. 1차식이랑 2차식이랑 연립하면 답이 보통은 두 개 나옵니다. 꼭 두 개 나온 건 아니지만. 자, 여기도 계산이 좀 복잡할 것 같은데 해보죠. 자, y는으로 여기도 해야 될 것 같아요. Y는 10 마이너스 3x. 아우, 딱 봐도 계산이 귀찮아 보여, 그죠? Y에다가 이렇게 넣습니다. 다행히 여긴 제곱이 없네요. 자, x제곱 마이너스 2를 곱해버릴게요. 그냥 마이너스 20, 그 다음에 플러스 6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는 0 이렇게 씁시다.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32는 0. 자, 인수분해가 되나 봐야겠죠? 4, 8, 32, 26. 잠깐만. 4, 8, 32. 잠깐, 계산이 잘 맞고 있나요? 4, 8은 안 될 것 같고. 어디 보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안 된다고? 잠시만요. Y는 어머, 죄송해요. 계산 잘못했습니다. Y는 10-3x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이럴 때도 있죠. Y는 3x-10이네요. 여기다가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6x, 그 다음에 플러스 20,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는 0이 됐어요. 자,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은 0. 역시 인수분해 잘 안 된다 싶으면 역시 제 계산이 틀린 거예요. 자, 인수분해 되죠. 왜냐하면 인수분해 되는 문제들로 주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는 0, x는 2 또는 4예요. 우리는 y값도 구해야겠죠. 잊지 말고 y가 얼마야? 3x 빼기 10이야. 3이 6 빼기 10이니까 마이너스 4. 자, 여기서는 4니까 4, 3, 12 빼기 10 해서 2. 요렇게 해서 두 개의 근을 구했습니다. 자, 요거는 1차와 2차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인수분해였고요. 요번에는 2차와 2차로 되어 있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좀 복잡하죠. 인수분해를 먼저 해야 돼요. 얘 인수분해 됩니다. 안 되는 거 물어보지 않을 거예요. 무조건 됩니다. X는 0. 그러면 마이너스 2y 플러스 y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x 마이너스 2y가 0일 수도 있고 x 플러스 y가 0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2y가 0인 경우, 그 다음에 x 플러스 y가 0인 경우, 다시 말해서 x가 2y인 경우가 첫 번째, 두 번째는 x가 마이너스 y인 경우가 두 번째를, 이 두 가지 경우를 모두 이 식에 대입해서 답을 찾아야겠죠. 첫 번째부터 풀어보죠. X가 2y였다면 이라고 풀어보죠. 그러면 2, 2y가 오니까 곱하기 4y 제곱이 오고요. 플러스 y 제곱은 9.
4, 2, 8. 자, 9y 제곱은 9, y 제곱은 1. 그럼 y는 얼마예요? Y는 1 또는 마이너스 1이겠죠. 그때 각각의 x값은 뭐지? X는 2y였으니까 y는 2거나 마이너스 2일 거야. 이렇게 해서 요 경우에 대해서 답이 두 개 나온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요 경우를 보도록 하죠. X가 마이너스 y인 경우, 그럼 2y 제곱 더하기 y 제곱은 9고요. 3y 제곱이 9니까 y 제곱은 3. 자, y 값이 두 개가 나오죠. Y 값은 루트 3일 수도 있고 y 제곱이 3이니까 y는 마이너스 루트 3일 수도 있어요. 그때 x 값은 뭐죠? X는 마이너스 y니까 마이너스 루트 3이거나 x는 루트 3이다. 자, 이렇게 해서 총 4개의 근이 나오는 거예요. 그게 보통의 일상적인 문제 풀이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것도 볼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거 인수분해 될 거예요. 대본 해봅시다. 2x, x, 3y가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3y 플러스 마이너스 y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6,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1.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두 가지 케이스가 생깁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2x 마이너스 y가 0인 경우, 다시 말해서 y가 2x인 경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요, x 플러스 3y가 0인 경우, 다시 말하면 x가 마이너스 3y인 경우, 두 가지로 풀어야겠죠. 그 두 개의 대입을 이 식에다 하는 겁니다. 자, 대입을 해볼게요. Y자리에다가 2x를 넣으면 자, x제곱 플러스 2x가 들어가니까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6인데요. 그냥 는 6이라고 쓸게요. 왜냐면 여기 1창이 없어서 굳이 상수를 오른쪽으로 빼는 게 편합니다. 3x제곱은 6이고요. x제곱은 2예요. 그럼 x는 얼마죠? x는 2일 수도, 루트 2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루트 2일 수도 있어요. 그때 y 값은 각각 누굴까를 찾는 것까지죠. Y는 2x라고 했으니까 2 루트 2거나 마이너스 루트 2라면 마이너스 2 루트 2. 요렇게 해서 두 개의 값을 찾았습니다. 자, 두 번째 경우 보자. X가 마이너스 3y라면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3y를 대입하니까 자, 9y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y 제곱은 6이에요. 그러면 6y 제곱은 6이고 y 제곱은 1이고 y는 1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1일 수도 있습니다. 각각의 x값도 구해야겠죠. Y가 1일 경우에 x는 마이너스 3, y가 마이너스 1일 경우에는 x는 3. 이렇게 해서 또 답 2개. 자, 총 답 4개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는 0이 있는 부분을 인수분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3번 봅시다. 자, 1차식과 2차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걸 만족하는 x, y의 값이 실수일 때 그 실수의 범위를 구하라. 자, 우리 문제 풀 때 뭐뭐의 값이 실수다라는 말이 나올 때가 있어요. 뭐뭐의 값이 실수다. 그거 보면 판별식이 양수인가 0보다 같은가 요거 잠깐 떠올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 있지만 보통 그렇게 돼요. 전개해 봅시다. 자, y는 3-x예요. 대입을 하죠. 밑에 식에다가. 그러면 x제곱, 그 다음에 y자리에 넣으면 제곱해버릴게요. 9, 그 다음 마이너스 6x 플러스 x제곱는 a 플러스 1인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은 0이라고 쓸게요. 정리해보면 2x제곱 마이너스 6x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8는 0 이렇게 됐어요. 자, 요걸 만족하는 x값이 어쨌든 실수라는 거잖아요. 그쵸? 2차 방정식인데 이때 판별식을 쓰는 거예요. 원래 이때 판별식을 씁니다. 아주 중요해요. 요거 항상 뭐뭐가 실수야? 그러면 2차식이다? 그럼 판별식 이렇게 연결됩니다. 자, 그럼 판별식을 써보도록 하죠. 판별식, 짝수 판별식 씁시다. 여기 짝수니까 b 반값의 제곱 3, 3은 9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2 곱하기 c 마이너스 a 플러스 8이에요. 얘가 어떻다? 0보다 크거나 같다. 정리해보면요. 9 마이너스 플러스 2a 마이너스 16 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2a는 여기 두고요. 자, 9 빼기 16 한 걸 오른쪽으로 이항할게요. 그러면 7인가요? 7? 7인가? 그쵸? 7. 마이너스 7이니까 넘어가서 7. 네, 됐습니다. A의 범위는 네, 2분의 7보다는 크거나 같을 거야 라고 A의 범위를 찾았습니다. 자, Y에 대한 건 생각 안 해도 되냐? 괜찮아요. 이 범위에서 x값은 실수고요. 실수에다가 뭔가를 더해서 3 나왔다? Y도 실수일 테니까요. 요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수 나온다? 판별식 기억해 주세요. 4번은 우리 프린트에 없는 문제인데요. Do it yourself 원단 체험몰 blah blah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 체험 신청서가 아니겠죠. 체험단 참가해서 받은 원단은 둘레가 340이에요. 그러면 둘레니까 직사각형 모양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럼 가로 길이를 x, 세로 길이를 y라고 해도 돼요. Y라고 해도 됩니다. 그럼 x랑 y랑 더한 게 얼마지? 둘레가 340이니까 xy 더한 건 170이겠구나 라고 떠올릴 수 있겠죠. 두 배 한 게 340이니까. 자, 넓이가 6000이래요. 그럼 x랑 y랑 곱한 게 얼마야? 곱한 게 6000이야. 네, 딱 봐도 막 계산하기 쉽네요. 그죠? 자, 직사각형 모양인데요. 이 대각선에 이 원단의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려고 한다라고 돼 있어요. 그럼 대각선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 네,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되겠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해서 루트 씌우면 될 거예요. 난 근데 x 더하기 y를 알고 있고 x 곱하기 y를 알고 있는데 x제곱 더하기 y제곱 구하라고? 충분히 구할 수 있습니다. X 따로 y 따로 구하지 않고도 우린 구할 수 있긴 합니다. 자, 그런데 원단의 가로 길이 x, 세로를 y라고 할 때 이거 원단의 길이와 넓이를 연립방정식 나타내라. 나타냈습니다. 여기다 2만 곱하면 되는 거죠. 2를 곱해서 340 쓰면 되는 거고요. 근데 그건 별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대각선 길이 구하자. 대각선 어떻게 구하겠어요? 대각선 이렇게 구하겠죠. X 더하기 y의 제곱한 거에 빼기 2xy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계산해 볼까요? 근데 물론 여기다가 루트까지 씌워야겠죠. X 플러스 y 170, 170의 제곱은 뭘까요? 170, 17의 제곱, 77, 49. 그러면은 얼마냐? 제가 어렸을 때 이거 참 잘 외웠는데, 300, 249? 7, 7, 49, 249인 것 같아요. 찍었어요. 249. 249에다가 170이니까 00 빼기 6000에 2배 했으니까 12,000 루트 계산하면, 아, 249가 아니라 289인가? 289인 것 같아요. 289. 네, 289. 그럼 12,000 빼면 1, 6, 9, 0, 0 요렇게 나왔습니다. 아, 마침 딱 제곱수네요. 13제곱이죠. 그럼 130 됐습니다. 대각선의 길이는 130. 네, 여기까지 풀이를 해봤습니다. 다음 파트에서 만나요.